오늘 영국을 발칵 뒤집어 놓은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협회가 공식적으로 에버턴에 대한 징계 조치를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부터 조사하고 검토한 결론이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와 다른 구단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발표입니다. 올해 말까지 승점 삭감과 구단 퇴출까지 줄줄이 결정 내려지게 되면 프리미어리그가 상당히 시끄러워질 것입니다. 인종차별도 없고 서로 존중하는 신사적인 페어플레이를 자랑하는 프리미어리그가 당당히 공식적으로 발표한 조치입니다. 과연 모든 불법과 다른 구단에도 같은 잣대를 들이댈 것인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프리미어리그는 수익 및 지속 가능성을 위반한 혐의로 에버턴의 승점을 12점 삭감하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지난 3월 승점 6점 삭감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예측 보도와 비교하면 상당히 충격적인 결정입니다. 만약에 에버턴이 프리미어리그의 이 조치에 최종적으로 패배를 하게 될 경우 심각한 상황에 몰릴 위험이 있습니다. 이 결정은 빠른 시일 내에 확정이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이러한 회계 투명성에 의한 승점 삭감은 리그에서 처음 있는 일이며 이번 조치로 다른 구단들에게 패닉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알려졌습니다. 1997년에 블랙번과의 경기에서 승점 3점을 잃고 강등된 미들즈브러는 지금까지 승점 감점을 받은 유일한 일부 리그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국 언론들은 일제히 에버턴은 지난 3년 동안 3억 400만 파운드, 약 4,995억의 손실을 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규정하는 1억 500만 파운드, 약 1,725억을 훌쩍 넘는 액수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규정하고 있는 금융 페어플레이 규정에 위배되는 심각한 재정 손실에 해당됩니다. 현재 에버턴은 우리는 규정을 지켰다. 몇 년 동안 코로나라는 악재가 심각했다. 이런 상황에 의한 책임 면제를 포함해서 우리의 주장을 강력하게 밝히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에버턴은 현재 9라운드 승점 7점으로 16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금 당장 승점 12점을 잃으면 최하위 셰필드보다 승점 5점이 더 낮아지는 결과가 됩니다. 최종 결정이 올해 말로 미루어진 이유는 에버턴의 또 다른 잠재적 처벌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문제로 벌금과 이적금지 조치가 내려질 상황이기 때문에 병합해서 발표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버턴은 지난 시즌 강등할 위기까지 몰렸지만 그래도 프리미어리그의 최장수 팀으로 자랑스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리그 성적으로 토트넘과 맨시티, 아스널, 리버풀 등을 특별하게 인정하지만 맨유와 에버턴은 특별한 구단임은 분명합니다. 에버턴은 1878년 창단되어 1888년 창설된 풋볼리그의 원년 멤버이며 1992년 프리미어리그 창설 이후 지금까지 강등당하지 않은 구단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에버턴에 대한 승점 삭감 조치가 발표된 이후 불똥이 맨시티에 튀었습니다. 맨시티는 에버턴과 비슷한 금융사건을 일으켰다고 지적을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영국 언론은 일제히 이제 맨시티에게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의 레전드이며 영국에서 축구평론가로 유명한 캐러거는 프리미어리그가 에버턴에 취한 조치를 공평하게 맨시티에 적용해야 한다. 그럴 경우 맨시티는 바로 오브리그인 내셔널리그로 직행하게 될 것이다. 에버턴보다 맨시티는 114번 이상의 혐의가 있고 오랫동안 이런 금융부정을 자행해왔다. 맨시티를 향한 조치를 지켜보겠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맨시티는 이미 지난 2009년과 2018년 사이에 재정지출에 대한 심각한 범죄 혐의가 밝혀졌습니다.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엄청난 자금을 자유롭게 넣었다 빼는 행위를 규제하는 지출 제한 조치가 FFP입니다. 각 구단의 미래 재정을 튼튼히 해서 리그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강제하는 것입니다. 이 규정이 생기기 전에는 유럽 전역의 655개 클럽 중 절반 이상이 적자 상태였고 20% 이상은 심각한 재정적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클럽의 50% 이상이 적자를 내는 상황이 되면서 결국 돈놀이를 통제하자라고 나선 것입니다. 이 규정은 벌어들인 금액 중 일정 이상은 지출할 수 없는 등 건전한 재정을 유지하도록 통제합니다. 유럽 축구연맹과 프리미어리그 협회의 처벌 규정은 상당히 강력한데 벌금부터 시작해서 클럽에 대한 제명 조치까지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맨시티가 이런 엄격한 규정을 모두 무시하는 불법 재정 관리를 해온 것입니다. 캐러거의 SNS에는 현재 많은 축구 팬들이 맨시티의 트로피를 박탈해야 한다. 수백만 달러의 재정 부정을 저지른 맨시티는 퇴출해야 한다라는 지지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115건으로 이미 기소가 되었는데도 아무런 조치가 없는 것은 오일머니 때문이라는 비난도 있습니다. 오일머니로 맨시티의 부정을 덮어버리고 프리미어리그를 추악한 뒷골목 놀이터로 만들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미 프리미어리그가 단 한 건의 에버턴 재정부정에 승점 12점이라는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맨시티의 115건 기소를 그냥 넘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미 맨시티에 대해서는 수익 관련 재무정보, 감독 및 선수에 대한 보수 세부사항, 유럽축구연맹 규정 위반 혐의, 수익 지속 가능성에 115개의 혐의가 있습니다. 이미 지난 2월 프리미어리그도 기소를 하면서 위원회에서 시간을 두고 계속 조사할 예정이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덧붙이기를 조사의 시간이 많이 걸려서 몇 년이 될 수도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연히 맨시티에 대해서는 조사를 계속 미루고 에버턴에 대해서는 강력한 경고 조치를 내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기소가 된 115건의 혐의가 인정이 된다면 맨시티는 승점 삭감은 물론이고 이적 금지와 함께 이전 타이틀 박탈과 리그 퇴출까지 처벌을 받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맨시티는 2011, 2012, 2017, 2022 시즌에 모두 4번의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미 리그에서는 맨시티가 타이틀을 박탈당할 경우 해당 리그의 준우승팀에게 타이틀을 부여할 것인가라는 논의까지 있었습니다. 지난 2011 시즌과 2017 시즌에 준우승을 한 맨유가 우승컵을 2개 받을 수도 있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2013 시즌에는 리버풀이 준우승, 지난 시즌에는 아스널이 준우승을 했습니다. 메이저팀이 리그에서 퇴출된 가장 최근 사례는 이탈리아의 유벤투스가 2005-6 시즌에 승부조작 스캔들로 세리에 A에서 쫓겨난 적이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최하위로 승점이 내려앉으면서 세리에 B로 강등되었습니다.
결국 당시 인터밀란이 시즌 우승을 차지했지만 승부조작이 있었던 2004-5 시즌 트로피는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유벤투스도 승부조작으로 퇴출된 사례가 있을 정도로 유럽 축구계에서는 많은 재정부정과 같은 불법이 자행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기소가 되고 문제가 되면 다시 방법을 찾아서 넘어가기도 합니다. 최근 토트넘도 승점 삭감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단장이었던 파비오 파라티치가 이탈리아에서 허위회계 사건으로 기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2021년 6월 12일 토트넘은 유벤투스 단장 파라티치를 클럽의 경영 및 축구 인프라를 관리하고 개발하는 총괄 이사로 임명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파라티치는 그동안 피롤로, 포그바, 호날두 등 화려한 선수들을 영입하는 데 성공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파라티치는 지난 4월 유벤투스 단장 시절의 허위회계 사건으로 이탈리아에서 기소가 되었습니다. 결국 검찰은 파라티치에게 16개월 자격정지를 구형했습니다. 토트넘은 항소를 했지만 기각이 되면서 결국 어떤 조치라도 내려야 했습니다. 자격정지가 된 파라티치를 계속 고용할 경우 피파는 토트넘에게 승점 삭감 등의 징계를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레비 회장은 우리는 법적 절차를 따른다라며 파라티치를 해임시켰습니다. 그리고 스카우트 컨설턴트로 계약을 했습니다. 토트넘처럼 해고를 하고 프리랜서 계약을 하는 방법으로 승점 삭감을 막을 수는 있지만 현재 에버턴과 맨시티는 심각한 재정부정으로 기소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당장 맨시티를 퇴출하라고 분노하고 있지만 맨시티는 조용합니다. 구단과 팬들은 분명한 범죄 사실에 변명을 하거나 대응을 하면 더 시끄러울 뿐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단 모른 척하면서 오일머니의 위력이나 지켜볼 뿐입니다. 현재는 간단하게 넘어가지는 못할 정도로 상당히 심각하게 문제가 확대된 상황입니다.